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 그 날짜에 고난의 유익은 점점점이란 제목 아래 제가 이러한 짧은 말씀 묵상의 글을 적은 것을 다시금 읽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고난의 유익은 그 고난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릇 행하였다는 것을 깨닫는 것과 하나님의 법을 배우게 된 것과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과 칠십일 절. 이러한 깨달음은 나의 죄와 배움, 하나님의 말씀과 지킴, 말씀 순종이 없는 고난은 무익합니다. 이런 짧은 묵상의 글을 쓴 것을 다시 읽으면서 다시금 무익한 고난, 우리가 각자 겪었던 아니면 지금도 겪고 있는 또 앞으로도 예기치 않는 고난을 겪을 때 이 고난이 나에게 주님 유익되게 하옵소서, 그런 기도의 근거는 칠십일 절 백십구 편 시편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우리 각자 다양한 고난을 겪었을 텐데요. 지금 겪고 있다면 가정의 질병과 사랑하는 식구들의 고통과 이것도 고난이죠. 이런 고난을 무익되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유익된 고난을 겪게 하옵소서, 고난으로 하여금 유익케 하옵소서 할 때 그 유익은 이 말씀 묵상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과 칠십일 절 근거에서 세 가지 유익됨을 제가 다시금 묵상하게 되는데, 그 세 가지 고난의 유익이란 첫째는 깨달음입니다. 깨달음. 어, 그 깨달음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고백한 것은 육십구 절에 교만한 자들, 교만한 마음, 어, 고난을 통해서 나의 교만함을 깨닫는다 할 때 어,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 어려운 위기, 고통, 고난들을 어, 내 힘, 내 능력으로 막 해보려고 할 때 어, 나의 교만함을 어, 깨닫게 하실 은혜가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저는 오늘 이 깨달음 속에 에, 교만함 마음 육십구 절, 에, 그랬을 때에 육십칠 절, 에, 고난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에, 그릇 행하였다. 어, 무엇을 깨달아야 되느냐? 고난을 통해서 나의 교만한 마음 첫 번째, 두 번째는 교만한 가운데 행했던 그릇, 그릇 행함.
아, 내가 그릇된 길로 갔구나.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수요예배 때 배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 가지를 어, 제가 좀 깨달음, 고난의 어, 그 유익됨, 축복을 두 가지를 생각했었는데 오늘 이 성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봉독하다가 한 가지 더 좀 어, 깨닫게 되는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칠십 절입니다. 칠십 절 시편 기자가 뭐라냐면 그들의 마음은, 그들은 누구냐면 육십구 절 시편 기자를 핍박하는 교만한 자들을 가리키는데 칠십 절 그들의 교만한 자들의 마음은 뭐요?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어, 육신이 살쪘다. 육신의 기름덩이 뭐 많다. 우리가 주로 육신을 얘기하는데 시편 기자는 이 교만한 자들 육십구 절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 시편 기자를 치려하였다. 그런 어, 고난 속에서 어, 그 고난당함이 유익하다. 그 고난당하기 전에 내가 그릇 행했다. 뭐 이런 말씀 내용인데 이것을 저, 반영하고 적용할 때 어, 고난의 유익, 어, 내가 고난당하기 전에는 어, 그릇 행하는 걸 몰랐고 교만함도 몰랐고 이 두 가지. 그런데 한 가지 더 칠십 절 내 마음이 살쪄서 기름덩이가 너무 많지 않는가. 어, 여러분 어, <laughs> 이 미국에는 하도 뭐 음식이 풍부하고 뭐 탐식이랄까 먹는 거 막 과식하다 보면은 뭐 살이 쪄서 뭐 예, 예, 기름덩이 뭐 이런 이렇게 여기 살쪄서 기름덩이 같다 육신을 많이 얘기하지만요. 근데 육신에 살이 찌고 기름덩이가 붙었다는 거는 뭐 몸무게 재든지 피검사든지 뭐 병원에 가서 검사하면 아 기름덩이가 많습니다. 뭐가 많습니다. 안 좋은 게 몸에. 그런데요, 여러분 고난당하기 전에는요 내 마음이 살쪘다. 마음이 살쪘다. 팻. 우리가 팻 많으면 안, 아주 몸에 안 좋잖아요. 병 걸리고요. 근데 마음이 살찌고 마음에 기름덩이가 많이 붙어있다. 이런 거 한번 상상해 보셨습니까? 이것을 어, 고난을 통해서 성령님이 영의 눈을 열으시고 지혜를 주셔서 깨달아서 아, 내가 이런 가정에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좀 삶 속에 어, 어려움이 있는데 고난이 있는데 고통이 있는데 그 고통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는 게 아, 내가 교만했구나. 교만해서 내가 그릇 행했구나. 아, 그런데 또 한 가지 내 마음이 마음이 살쪘구나. 마음에 기름덩이가 너무 많다.
생각만 하세요. <laughs> 여러분, 어, 어, 우리 식사할 때 음식 먹을 때 여러분 보니까 뭐 샤브샤브인지 뭐 어떻게 할 때 음식 보면은 기름덩이가 덩덩 떠 있으면 어떡하죠? 국자 같은 걸로 기름덩이를 건져내잖아요. 왜 건져냅니까? 안 먹고 같이 기름덩이에. 안 좋으니까 <laughs> 건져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마음의 기름덩이가 둥둥 떠 있다 붙어 있다 많이, 예? 아, 이것을 깨닫는다. 이것이 고난의 유익이다. 첫 번째 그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고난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지금 세 가지를 깨닫고 계십니까? 교만한 마음, 그릇 행하였구나, 그릇 행함, 내 마음이 너무 살쪘고 기름덩이가 너무 많이 달라붙어 있구나 지금. 두 번째 고난의 유익은 배움입니다. 배움. 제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게 아버님이 아마 얘기하신 것 같은데, 원로 목사님이 일 년에 두 번 노회를 참석할 때 노회 가서 젊은 목사들이 어르신들 목사님들에게 좀 배움, 배우, 배움의 자리가 돼야 되는데, 그렇죠? 배움의. 어, 이 배움, 러닝. 여러분, 어, 고통과 고난이 없이는 잘 못 배운다는 거를 제가 어, 어디서 좀 예를 드시냐면, 어, 오래전에 형하고 저하고 윌셔에 아마 그 식당에 갔을 때, 어, 형의 아들 그 헬빈, 승찬이 그 조카, 그 꼬맹이 때 간 걸 아직도 어렴풋이 기억나는데, 그때 이 꼬맹이 조카가 식탁에 놓여있는 그, 어, 타바스코 소스 있잖아요. 조그만 병, 아주 매운 거. <laughs> 그 꼬맹이니까 뭐 관심 있으니까 막 만지고 막 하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저 형이 아빠가 그 너무 매우니까 안 줄라 그랬죠. 근데도 계속 승찬이가 그러니까 그냥 <laughs> 형이 줘버리더라고요. 가, 너가 막 하니까 그냥 놔둬, 놔둬버리는 거, 내버려두다. 로마서 일 장도 하나님이 내버려두다 세 번 나오잖아요. 인간의 완고한 고집 속에서 이건 우리한테 건강한 게 아닌데 해로운 건데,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가 안 주려고 하는데 자꾸만 그것도 기도하고 요구하고 달라고 막 사모하고 막 예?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래서 타바스코 줬더니 승찬이가 조카가 <laughs> 그 맛보더니 얼마나 매워서 그 얼마나 고생했어요. 배움이라는 것이요, 그런 타바스코 소스가 안 좋은 건데 어린아이한테 매운, 에? 너무 매운 거, 그런 식으로 매운 고통을 통해서 배우는 것처럼 어린아이가요, 우리 인생에 제일 유익한 고난은요, 가정의 위기예요. 가정의 고통만큼 그렇게 쓰라리고 아프고 힘들고 눈물 나오는 게 없잖아요. 애통 통곡하고, 그렇죠? 서럽게 울고. 그 고통을 통해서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뭘 배워야 되느냐? 이 칠십일 절 시편 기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다. 여러분, 저는 요즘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육 절, 특히 육 절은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제 장인 장모님 묘지의 비석에 쓰여있는 이 성경 구절, 이 말씀이 자꾸만 생각나게 하시는데 오늘 말씀과 본문과 연관해서 그 말씀을 묵상하면요, 육십오 절 보면 시편 기자가 뭐라 하죠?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Do good to your servant. 선대하셨다. 선하게 우리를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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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우하신다. 여러분, 하나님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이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 God's goodness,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할지어다. 저희 부부가 이십구 년 전 결혼 예배 드렸을 때 동부장로교회에서 주례자 목사님 설교, 예배 인도하실 때에 그 말씀이 성령님 생각나게 하셨는데, 그러면은 저는 부부관계에 있어서 주님이 저희 부부를 얼마나 선하게 대하고 계시, 선대하고 계시는가, 이것을 좀 더 쉽게 이해하자면요, 여러분, 다윗 왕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 초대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추격해요. 군인들을 보내고. 근데 다윗이 동굴에 숨었을 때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옷자락만 잘라요. 그래도 양심에 찔림이 있어요. 기름 부음 받은 종을 옷을 잘라서 옷자락을. 그때 사울 왕이 나중에 알게 되고, 또 한 번은 뭐 사울 왕 졸고 있을 때 다윗이 죽일, 두 번이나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었어요. 자기를 억울하게 막 죽이려고 하는 다윗, 사울 왕을, 자기 친구 요나단의 아버지를. 근데 사울 왕이 뭐라죠? 너, 나는 너를 이렇게 악하게 막 죽이려고 하는데 너는 나를 선대했다. 선하게 대해줬다. 근데 부모의 마음이 아무리 망나니 자식이라도요, 자식의 부모의 마음을 그렇게 속썩여도요, 부모의 사랑은 은혜를 베풀고 선하게 대해줘요. 자식들을 악하게, 악하게 대하는 부모가 있어요? 신앙인이? 아니잖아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얼마나 선하게 어제 하루도 대해주셨어요. 금요일.
시편 기자가 육십오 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또 육십팔 절 보세요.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고난을 통해서 유익이 뭐냐? 깨닫게 하시는 가운데 주님이 고난 속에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은요, 마음판에 안 지워져요. 제가 첫 자기 죽어갈 때 시편 육십삼 편 삼 절 받았다 그랬잖아요. 사랑하는 딸 고통당할 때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주셨다 그랬잖아요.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신다. 그러니까 고난이야말로 가르침을 받을, 다시 말하면 깊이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런 고난이 없으면요, 마음에 살쪄 있고 비계 덩어리, 기름 덩어리 붙어 있으면요, 교만해서 아무리 말씀 묵상하고 성경 공부하고 설교 들어도요, 라디오를 통해서도 안 들려요. 고난 통해서 궁핍해서 하나님 간절히 찾고 막 주님 사모할 때 그때서야 말씀 들려주면 그때야 들리거든요. 고난은 하나님의 음성을 메가폰으로 크게 들릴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 그런 고난의 유익을, 축복을, 기회를 누리고 있느냐 이 말이죠. 못 누리고 있으면 고난당하면서도 아직도 교만하고 아직도 마음에 살, 살찌고 비계 덩어리, 기름 덩어리가 많이 붙었기 때문이에요. 아직도 깨져야 되고 부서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의 교만함과 자아는요, 완고함은 하나님이 진짜 그 스펄전 목사님 그랬잖아요. 교만은 하나님이, 웬만한 하나님이 우리 죄는 사랑의 매를 채찍질, 징계, 몽댕이, 막대기 뭐 들어서 때리지만, 인간의 교만함은, 우리의 교만함은 팔을 걷고 때리신다는 <laughs> 설교 제가 기억나거든요. 스펄전 목사님. 교만한 마음은 얼마나 기름덩어리 살쪄 있으면요, 웬만한 하나님의 고난 아니고서는 가르침 안 받는 게 어디서 깨닫죠? 좋은 예가? 아, 요나 보세요. 불순종해서 반대 방향 도망가서 배 밑에서 잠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기, 기름 부어 세운 선지자 요나 때문에 그 배에 타고 있는 모든 불신자들에게도 그 풍랑 바다에 내려서 배가 거의 깨지게 되더라. 근데 불신자들은 자기 신들에게 부르짖고 있는데 요나는 자고 있었어요. 영적으로 졸고 있는 교만하고 예? 마음에 살찌고 기름덩어리 있으면은 그런 배가 깨질, 가정이 깨질 정도로 풍랑을 가정에 내려도요, 고통, 고난. 그렇게 하나님 간절히 안 찾아요.
살만하니까. 자식들도 뭐 이제는 살만하니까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 안 찾아요. 이 우리 자신의 인간의 이런 본능 연약함을, 죄악됨을, 그릇됨을 깨달으면요, 고난의 유익 두 번째, 고통을 통해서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그 가르쳐 주심을 저는 요즘 시편 이십삼 편 육 절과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육십오 절과 육십팔 절 하나님의 선하심이에요. 선하심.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은 항상 선하다는데 항상 기도하고 감사로 깨어있고 범사에 감사하고 이런 말씀들 다 연합해서 묵상할 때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봅니까? 고난보다 모든 게 평안하고 막 하나님이 물질의 축복이나 뭐 건강의 축복이나 자녀의 후손의 축복이나 막 이런적인 secondary 제이의 축복들을 뭐 받을 때는 막 하나님은 좋으시다, 좋으신 하나님 찬양하고 선하시다 막. 그런데 고난, 사랑의 몽댕이, 네? 질병, 고통 여러 가지 고난을 통해서 아, 나의 깨달, 깨닫게 하시는 그 은총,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내가 배우는 배움의 장이 고난, 이것도 감사하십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요 정도 고난만 내려주신 것도 선대하다고 여러분 깨달으신 적 있어요? 내가 백만 개의 죄를 졌으면 백만 죄에 합당한 적합한 징벌을, 징계를 내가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 고난을 통해서 매를 들어 때리실 때도요, 충분히 하나님의 힘으로 매를 들면요, 우리 죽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의 매를 들어서 때리실 때에 힘을 다해서 때리시는 게 아니라 절제해서 고난을 주셔서 때리시는 거예요. 그 정도로 깨닫고 회개하고 배워서 가르침을 돌이키라. 나의, 그러니까 고난을 통해서도 충분히 고난을 안 내리시는 하나님의 선대, 선하심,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그래서 감사로 좋으신 하나님 찬양해 보신 적 있습니까? 눈물로? 내가 더 하나님께 매를 맞아야 되는데 이 정도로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신 배움의 장. 세 번째 마지막으로 고난의 유익은 지키다, 지킴. 지킴이 뭐냐면 육십칠 절 시편 백십구 편 보면 시편 기자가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니이다. 그러니까 그릇된 길로 가다가 우리가 수요 예배 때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우리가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제 길로 갔거늘, 이 말씀을 배우면서 시편 이십삼 편과 연관해서 제가 웨스트민스터 다닐 때 읽었던 유대인의 목동들에게 실제로 조사해서 쓴 책을 보면서 얼마나 양떼들이 미련하고 눈이 좀 안 좋은지 풀을 뜯어먹다가 다 먹었으면 더 많은 풀인 대로 가서 뜯어먹어야 되는데 거기 계속 코를 입을 대니까 흙에서 벌레들이 들어와서 코로 들어가서, 예? 그러니까 선한 목자는 우리는 주로 예수님 지팡이만 들고 있는 지팡이 예수님 선한 목자 생각하는데 시편 이십삼 편은 주님의 지팡이와 뭐요? 막대기입니다. 막대기. 그러니까 사랑의 막대기 바벨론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예레미야 시대 때 에스겔 그때 보면, 선지자 보면은 징계하시잖아요. 회초리 때린 다음에 회초리를 꺾으시잖아요. 바벨론 무너뜨리시잖아요. 그릇 행하였다가 고난당하기 전에 고난당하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주의 말씀을 지킨다 할 때 고난당하고 나서도 그릇 때문에 깨달았는데, 아, 내가 교만하고 마음에 살쪄서 기름덩이 때문에 이런 가정의 고난을 통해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구나, 율례를 약속의 말씀 주시고 배움의 장을 주시는구나. 근데 가르치셔서 배웠는데도 순종을 안 하는 거예요. 안 지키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안 사는 거예요. 고난당하기 전과 후가 삶의 변화가 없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똑같은 거예요. 더 말씀 순종하지, 순종해야 되는데 변함이 없는 거예요. 사람도 안 변하고 가정도 안 변하고 다 똑같아요. Status quo, 그냥 그대로예요. 신앙생활은 유지가 아니라 진보예요. 진보. Progress. 계속 성장해야 되는 거예요. 층계를 올라가듯이 어쨌든 이렇게 status quo 그대로 지탱하는 것 같지만 신앙생활은 유지하는 게 아닙니다. 퇴보 아니면 진보예요. 계속 말씀 먹고 영적으로 음식 먹고 내가 영적으로 튼튼하고 견고하고 믿음이 성장하고 있는지 그냥 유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정이 요 정도 유지하면 됐다. 교회도 이걸로 만족하고 있으면은 이미 그 마음은 살이 쪄서 기름덩이가 붙어 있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갈급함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수의 재림의 관점으로, 우리의 죽음의 관점으로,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그래서 저는 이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과 칠십일 절 이 말씀 중심으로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일 묵상한 이 고난의 유익은 그 고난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릇 행하였다는 것을 깨닫는 것과 하나님의 법을 배우게 된 것과 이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 나의 죄, 배움, 하나님의 말씀, 지킴, 말씀 순종이 없는 고난은 무익합니다. 유익한 고난을 겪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 당시 고통 고난의 길을 걸을 때는 극심한 마음의 고통과 아픔과 외로움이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그 고통, 결과를, 과정을 겪었던 성도님들, 혹여나 지금도 질병과 고통과 가정과 여러 가지 앞날 생각할 때 불안과 두려움과 걱정, 근심, 힘듦, 마음의 무거움, 어떤 어려움들을 겪고 있든지 간에 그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 자체보다 그러한 어려움과 고통과 힘듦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시고자 하시는 은혜와 축복, 그 기회가 무엇인지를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기대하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인들이 되길 원합니다. 여태까지 그냥 고통, 고난 그거 견뎌내기에 바빴고 고난의 축복과 기회와 은혜가 무엇인지에 관심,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여유도 없었다면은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 성령님이 역사 우리 마음에 일하지, 일하지 아니하시면은 마음에 붙은 비계와 살과 기름덩이는 우리로 하여금 이 말씀을 겸손의 믿음으로 받지, 가르침을 받지 못하게 합니다. 배우지 못하게 합니다. 배우는 것이 더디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유지는 할지 모르겠지만 신앙의 성장과 열정과 비전과 꿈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과 삶을, 가정을 태우는, 불태우는 부흥의 불길이 타올라야 되는데 신앙 유지에 급급하지 말게 하시고 신앙의 편리함에 익숙해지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마치 어미 독수리가 아기들 독수리 있는, 아기 독수리 있는 그 둥지를 흔들어 놓는 것처럼 때가 되면 우리의 개인과 가정도 교회도 흔들어 주셔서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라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만함과 그릇됨과 마음에 설친 기름덩이를 깨닫게 하시고 깨달음뿐만 아니라 하나님 배움의 장이 되게 하셔서 가르치시는 말씀을 고난을 통해서 더 크게 듣게 하시고 마음 심비에 믿음으로 약속의 말씀 붙잡으시는 갈급함을 주시고 urgency를 주시고 급함, 긴급한 마음을 주시고 이머전시 마음을 주시고 결국 고난 당한 후에는 말씀을 순종하는 자로 거듭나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히브리서 말씀 고난을 통해서 아들도 순종함을 배웠다면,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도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웠다면, 이렇게도 불완전한 우리들은, 죄인들은 얼마나 고난을 통해서 순종함을 배워야 됩니까? 지난날의 모든 개인 가정의 고통을 통해서 내가 말씀을 더 순종하는 자로 거듭났는지 아니면 똑같은지 퇴보했는지를 진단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영적 분별력을, 판단력을 주셔서 이 말씀의 거울에 자기를 비춰볼 수 있는, 직시할 수 있는 겸손한 믿음 순종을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배운 바 변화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